모아모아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지킴이 KTN 지킴이 최은숙, 오늘도 변함없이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 십이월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 해 동안을 어떻게 보냈나 하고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내년에는 무엇을 할까 계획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저희 시청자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사실 여행에 대한 질문을 저한테 하세요. 크루즈를 가고 싶다, 뭐 유럽을 가고 싶다 이런 얘기 하시고, 심지어 어떤 유럽 패키지 여행을 갔는데 최은숙이 이 버스에 탔다더라 라고 <laughs> 가이드가 얘기를 했다라고 저한테 <laughs> 와서 전해주셨습니다. 저 유명합니다, 여러분. 유럽 여행 가셨는데 저를 봤다는 분, 그러니까 저를 본 게 아니라 저를 봤던 분을 만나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모아모톡 이런 방송입니다. 자, 내년 계획을 세우시는데 도움이 될까 싶어서요. 오늘은 조, 어, JC 여행사, 이름이 먼저 나올 뻔했네. <laughs> JC 여행사의 유니스 강 이사님 모시고요. 자, 여행할 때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요.
반갑습니다. 예, 오래간만이에요.
네, 여행을 요즘 가이드를 많이 직접 다니시느라고 사실 시간이 잘 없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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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며칠 전에도 저 라스베가스하고 그랜캐니언, 뭐, 엔텔롭, 어, 너무너무 좋게요.
네. 네.
우리 손님들 모시고 다녀왔습니다.
아니, 라스베가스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랜드 캐년은 사실 십일월이면은 이미 좀 늦은 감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렇죠. 조금 늦은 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도 갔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좋다라는 말을 표현할 수는 없는데, 왜냐면 저희 우리 아틀란타에 눈 보실 수 있나요?
어. 네.
일 년에 뭐, 일 년에 한 번 요만큼 쌓인 거 보시잖아요.
아, 뭐 몇 년에 한 번? <laughs> 네. 네, 네, 네. 네.
어, 저 눈 길에 이렇게 쌓여 있는 것도 보고요.
어.
산에 눈이 설경이 너무너무 멋있고, 그 설경 위에 그랜드 캐년을 보고, 브라이스 캐년을 보고, 자이언 캐년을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어. 어.
너무 멋있었어요.
아니, 겨울에는 그랜드 캐년이 close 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 눈보라가 치고 이게 눈이 많이 오거나 기상 악화되면 거의 그랜드 캐년 close가 많이 되는데 저희는 너무너무 운이 좋은 거예요.
네. 아. 어.
저희가 들어가서 딱 그 캐년을 멋있는 걸 보고 사진을 찍고 딱 돌아서 차를 딱 타니까 눈이 막 날리는 거예요.
네. 아.
눈보라도 날리고, 예, 가면서 막 이제 그 다음에 진눈깨비라 그러죠.
네네.
예, 눈하고 막 물하고 섞여서 막 나오고요.
네네네. 섞여서, 네.
그 이후에는 또 close 되고 또 <laughs> 어, 어, 저희 너무 운 좋았어요.
어. 어. <laughs> 굉장히 운이 좋으셨네요. 어.
경비행기를 타는데 솔직히 그랜 캐년 저희가 보는 거는 요만 짠 하나 보는 거예요.
네.
뭐.
네네네. 맞아요.
그런데 경비행기를 타고 그 그랜드 캐년 계곡 계곡을 내려다보고 옆을 보고 그 보는 모습이 장관이거든요.
어.
근데 경비행기도 바람이 불고 날씨가 좋지 않으면 못 떠요.
어. 어, 못 뜨죠. 네, 네.
저희가 타, 타, 타고 내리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바람이 또 부는 거예요.
네. 아.
Antelope.
이야.
너무너무 그, 그러니까 거기서 사진을 찍으면 가장 사진사가 선망하는 곳이 일 위, 일 위가 Antelope이에요.
음. 어, 어, 어.
예, 천구백칠십 년도에 처음 발견됐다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진사들이 많이 와서 찍거든요.
네.
그것도 이렇게 땅이 밑에가 진흙이에요. 그 모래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오면 갈 수가 없는데 저희 비 온다고 일기예보 있었어요.
음. 네네. 어. 걱정 많이 하셨겠네.
걱정 많이 했죠.
네.
그리고 아침에 갔는데 약간 구름이 있는 것 같고
아, 그럴 때 가이드의 마음이 어떨까?
너무 안타깝죠.
<laughs> 그렇죠.
만약 이 먼 곳까지 왔는데 얼마나 저희가 다섯 시간을 <laughs> 걸려서 거기까지 갔는데 버스를 많이 탔는데 그걸 못 보고 오면 얼마나 뭐 몇 번을 갈 수 있는 분들은 괜찮지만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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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아. 아, 대부분 일생에 한 번이죠. 음.
그리고 저희 여행객 손님들 중에서는 어, 한국에서는 여행을 좀 다녔는데 미국에서 살다가 보니까 시간이 없고 돈이 없어서 못 가시는 분들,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게 아니고요.
음, 그렇죠.
시간과 모든 게 맞춰줘야 여행을 떠나시는 거잖아요.
이민 생활이. 음. 네.
십삼 년 만에 처음 오셨다는 분들, 여행을 하셨다는 분이 있는데 만약에 못 가고 그냥 오면 어떡해요.
아, 어떡해. 어.
마음이 참 아팠는데 Antelope 가서 사진을 찍는데 장관이에요.
어. 어.
모든 카톡 사진, Antelope 다녀오면은요, 모든 카톡 그 앞에 배경 사진에 프로필 사진이 다 Antelope로 바뀐다 그러더라고요.
어. 어. 프로필. 어, 어. 어.
저도 조만간 바꿀 거예요.
어.
<laughs> 너무 멋있어요.
<laughs> 어.
네, 네.
야, 지금 이 얘기는 사실 뭐 사시사철 겨울에도 그랜드 캐년을 가면 좋단 아니고 유니스 강하고 가면 좋다.
좋아요. 네. <laughs> 맞아요.
<laughs> 여행의 반은 <laughs> 그러니까
어, 손님들이 그러셨어요. 어, 유니스하고 같이 가니까 우리가 행운이 너무 많이 따르고 너무너무 좋고 막, 막 손을 막 엄지척 엄지척 하시는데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 어. 저 여행의 반은 사실 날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날씨를 아무리 잘 골라서 간다 하더라도 이게 참 변수가 많아요.
네. 네네.
그런데 이렇게 운을 몰고 다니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럼요.
자, 이제 재미있는 여행을 혼자 다니시다 보니까 굉장히 팁이 많으시잖아요. 여행 팁.
네네. 네.
특별히 한국에 갈 때 생각보다 여러분들께서 좀 실수를 하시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그걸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다 하셨어요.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그 제일 먼저는 여권을 꼭 가져가셔야 되잖아요. 그죠?
아, 나 여권 안 가지고 온 사람 한 명 알아요. 어, 맞아요.
어, 네.
네.
네, 여권을 가져오시는데 여권만 가져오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네.
여권의 기간 만료일 꼭 보셔야 됩니다.
아, 그렇지.
예, 외국으로 나가실 때는 육 개월 전.
네.
그러니까 기간이 만약에 십이월에 끝난다 하면 유월 달에 이미 갱신을 해야 되는 거네요.
네. 네. 딸에는 이미 예, 여권을 갱신을 하셔야 돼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시민권자도 뭐 마찬가지고 영주권자도 마찬가지지만 또 영주권자인 분 중에서 가끔 보시면 영주권을 안 갖고 나가세요.
네네. 네. 네네. 아, 그건 그럴 수 있겠다.
네.
여권이 있으니까.
네, 네.
어, 네.
나가실 때는 여기 미국은 모든 분들, 불체자들도 그냥 내보내드립니다.
음. 맞아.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 맞아요. 음.
들어오실 땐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음.
영주권 안 가져가시면은요, 못 들어오세요.
어.
어, 그런 분들 제가 꽤 많이 봤어요.
어. 그죠?
네네.
어, 그러니까 나가실 때 나갈 수 있다 그래서 들어올 때 걱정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서라도 확인을 하시면 이제 이 집에 계신 분한테 메일로라도 붙여달라고 해서 꼭 들어오실 땐 영주권 필요하시죠.
네. 네, 붙여서. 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어, 영주권을 안 가져가셨다고 이제 나가실 때 막 걱정을 하셔가지고 못 가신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음. 음. 아니, 아니, 나가는 건, 음, 맞아요.
절대 나가실 때는 그냥 내보내 드립니다.
<laughs> 네.
들어오실 때 문제고요.
네.
또 하나, 어, 미 시민권자님들은요, 어, 체류 일자가 그 한 이, 이 년, 이, 삼 년 전에는 한 달이었지만 지금은 삼 개월, 그러니까 삼 개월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네. 네.
삼십 일 기준으로 해서 구십 일입니다.
음. 어, 삼 개월하고 구십 일은 엄청 차이가 있죠.
네. 그렇죠.
음.
삼십일 일이 있는 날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구십 일 예, 일정으로 나가셔서 비자 필요 없이 그때 나가시는 거고요.
어. 음.
예, 들어오실 때 만약에 이게 기간을 넘겼다 그럴 때는 한국에서 비자를 다시 받으시거나, 예, 아니시면 공항에서 이제 조금 따로 보시죠.
음. 대사관에, 네.
그리고 예, 한쪽으로 모십니다.
<laughs> 어.
그리고 벌금 내시고 조금 기다리셨다 나오실 수는 있어요.
어.
네네.
음. 자, 그러면 지금 뭐 영주권자는 영주권을 꼭 지참하시고, 그 다음에 시민권자이신 분들은 특별히 체류 기간이 구십 일이라는 걸 명심을 하시고, 대부분 사실 착각하시는 게 내가 미국 시민권자지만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셔서 오랫동안 계셔도 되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예. 네네네.
그런데 우리는 사실 법으로 따지면 미국 국적자들이 한국을 여행하는 거라서 구십 일 체류 기간을 꼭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금 만료, 여권 만료 기간, 유효 기간을 꼭 명심하셔서 육 개월 전에는 renew를 하셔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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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는데요. 사실 제가 지난달에 한국에 다녀왔는데 어, 달라스에 계신 어떤 분이 못 들어오셨어요. 저희가 무슨 큰 방송 대회가 있었는데 그 이유가 여권 만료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갱신을 못해서 못 들어오셨어요.
네. 예. 네.
실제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 기간 안에 아직도 있으니까 왜 나갔다 들어와도 되지, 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죠. 충분하다. 음.
그건 우리의 생각이에요.
네, 네.
절대로 법, 예, 규율은 안 그렇고요.
법, 법이나 규율. 네.
또 많은 분들이 어, 한국을 나가실 때 이제 예, 현찰을 가지고 나가세요.
네. 네. 음, 돈 좀 써야죠. 돈 쓰러 가지.
네, 예.
우리 고국에서. 네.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를 어, 외국에 나가서도 수수료가 없는 카드가 있어요.
음.
그걸 좀 가지고 나시고 현찰은 많이 안 가지고 나가시는 게 좋은데 굳이 어, 현찰을 가지고 나가실 경우, 예.
네네. 어. 어. 아, 용돈도 좀 드리고. 네.
그런데 이제 법적으로는 만 불 이하예요. 만 불도 아니고 만 불 이하예요. 예. 근데 그게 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한 사람이 아니고요.
음.
가족당 만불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돈을 좀 더 많이 가지고 나가신다 그럴 때는 가족이라는 거 표 안 내셔야 돼요.
어. 음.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뭐 수속을 밟을 때 가족이라고 같이 있거나 아니면은 그 수속 쓸 때 거기에다가 가족이라고 하지 말고 따로 그 통관표를 써라.
그렇죠. 예, 따로 하시거나 비행기표 끊을 때도 어쩔 때면은 예, 같이 두 분 뭐 이렇게 일정 끊으시잖아요.
아. 어, 그치, 그치. 맞아요. 네네.
그게 가족으로 또 들어가요. 어, 때로는 가끔 손님들 따로따로 끊으셨는데 어, 좌석 때문에 같이 옆에 하, 해드릴까요?
어. 음.
이렇게 요청할 때가 있거든요.
네네. 네네.
그럴 경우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대한항공에 이렇게 전화 걸어가지고 가족이라고 얘기하면 가족으로 넣어드릴까요?
가족이라고. 음.
꼭 물어봐요. 이게 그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 이게 한 번만 가족이라 그러면 다 아는 거군요.
그런 네, 그렇죠.
<laughs> 어.
그게 서류상에 나와 있으니 컴퓨터, 요즘은 컴퓨터 펴면 다 나오니까 그 한 분이 예를 들어서 저 아시는 분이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음. 네네.
아, 타주에서 출발해가지고 커넥트으로 해가지고 아, 한국을 가시는 거였어요.
네네.
타주에서 출발하셨어요.
네.
중간에 비행기를 갈아타실 때 어, 가끔씩이요.
네.
비행기 안에서 뭐 만불 이상 하면 신고하면 되지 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출처만 정확하면 가끔 타기 전에 그거 보셨나요?
네. 네.
저도 한번 그런 경험이 있는데 랜덤 체크로 해갖고요.
랜덤 체크. 네네네.
소지품 보자 그러고 지갑 보자 그래요.
그 비행기 문 앞에 이렇게 책상 펴놓고 서 있죠.
지갑에서 돈 문 앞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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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한번 걸려본 적 있어요.
네. 어, 네네.
근데 돈을 쉬어봐요. 네가 갖고 가는 돈이 얼만큼인가? 이게 오버가 되나? 이걸 쉬어보거든요. 근데 저는 뭐 다행히 그만한 돈이 없으니까 그냥 들어갔어요.
<laughs> 어.
그런데 이분이 가족이니까 남편, 부인 다 꺼내라. 돈을 쉬었어요.
음.
근데 남편이, 그러니까 만불이라는 건 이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여, 예, 남편이 육천 불, 여자분이 사천 불 이렇게 이제 바꿔 가셨는데 지갑 코로까지 다 꺼내라는 거예요.
알고 계셨구나. 네. 원래 주머니에 있던 돈이 있었구나.
원래 있던 돈이 한 백여 불 더 있었어요.
어머나. 어.
그러니까 만 얼마가 넘어서 만 불이 넘어버렸잖아요.
네.
이분들 돈 일단 압수당했습니다.
어.
압수해요.
어. 네.
압수하고 그리고 중간이었잖아요. 그럼 늦어지면서 비행기가 못 떴어요. 그러니까 비행기 못 탔어요.
아. 네.
그리고 비행기 갈아타는 거니까 짐을 벌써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짐을 빼요. 그 빼는데 삼백오십 불 페널티 내셨대요.
네.
아, 내, 내, 내 책임도 아닌데.
예.
어.
그래서 그거 페널티에 못 간 거에 페널티에 한국 돈은 또 못 받고 대신에 네가 나갔다가 들어와서 이 돈의 출처가 어디 어디에서 나왔던 모든 서류를 해라.
돈은. 네.
근데 그 서류를 해서 보내는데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어.
그게 굉장히 힘들 때 어떤 분들은 그냥 뺏기시는 거예요.
아, 못 돌려받는 경우가 있단 얘기네요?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가실 때 절대로 현찰 만불 넘게 가지 마시고 한 팔, 구천 불 어, 가족이 있으시면 절대 만약에 서로 따로 가져가셔야 될 경우에 절대 가족 아닌 것처럼 나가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저희가 요거 꿀팁 한번 드립니다.
이야. <laughs> 어. 어. 음. 음. 아, 일단 만불 이상 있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저도요.
<laughs> 자, 만불 이상 있는 이천이십 년이 되길 바라면서 잠시 쉬고 오겠습니다. 모아모아톡 오늘 제이씨 여행사의 유니스 강 이사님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어, 유니스 강하고 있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요. 워낙 얘기를 재밌게 하셔서 저도 쏙 빠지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듣게 되는데 아우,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조금 느릴까요?
근데 그 만불 얘기는 정말 충격적이에요.
<laughs> 네.
우리 전반에서 얘기했는데 만불이 오버했는데 검사에서 그 돈을 뺏기게 된다.
네네. 네. 네.
증명하지 못하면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네.
일단 처음에는 만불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뭐 이거는 몇 분 해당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국 갈 때 저희가 여행 경비도 물론이지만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조카들 이제 다 장성하고 대학을 다니고 이러면 선물을 사가지를 못하고 돈으로 주게 돼서 달러 환전을 못하고 그냥 달러로 줘야지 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어, 그럼요. 그리고 요즘에 선물 누가 사가요?
어, 그러니까.
다 거기 한국에 가시면 코스코도 있고 여기 있는 물건 다 있어요. 그리고 손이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조금 뭘 사와서 주면 짐은 이만큼, 뭐 가방 하나를 다 짐으로 어, 선물로 사가지고 딱 갔어요.
맞아. 맞아요. 어.
가서 손 이렇게 주려면은요, 어, 뭐 요거 하나 좀 괜히 손이 부끄러워서 괜히 다른 사람 줄 거 하나 더 얹어주는데도 부끄러운 거예요.
맞아. 그 신경만 쓰고.
이제는 그런 거 사갈 필요 없고요.
아.
그냥 용돈 주고 우리가 밥 사는 게 좋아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참기름도 사갔습니다, 여러분. <laughs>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저는 천구백구십 년 초반, 팔십 년 후반에는 갈비 사가시는 분들 봤어요.
네. 지금 거기 못 갔구나.
어, 근데 옛날에는 그걸 냉동해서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해갖고 그런 분들도 있었거든요.
오, 진짜요.
어, 그러니까 이제 오랜만에 나가시는 분들은 혹시 그럴 수 있는데 다 걸려요.
아, 예.
<laughs> 여러분 다 걸리고 정말 이제 뭐 용돈을 주는 거로 <laughs> 해결하시는 게 맛있는 밥 사드리고, 아이고 선물 없으면 어때?
<laughs> 네. 네. 네.
내 얼굴이 선물이지. <laughs> 자, 정말 좋은 꿀팁이 지금 계속 방출되고 있는데 또 다른 꿀, 꿀팁이 있을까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만약에 지금 이건 비행기 타는 거하고는 관계없이요.
네. 네네.
여러분들이 타주에서 타주로 옮길 때도 이런, 이런 게 걸려요.
네네. 어,
그러니까 돈이 만불 현찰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예, 타주에서 타주도 마찬가지로요. 현찰을 많이 가지고 나갈 때 경찰에 걸리면 짐조사에 나오면 그 돈 뺏깁니다.
음. <gasps> 아, 그 가끔 이제 마약이나 불법 수사한다고 정말 하이웨이를 막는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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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찰들이 그때 짐 조사하면은 현금이 많이 나와도 걸리는 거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져가서 뭐 나중에 어, 뭐 이거를 조사를 해서 나중에 뭐 우리가 일단은 맡아놓고 네가 근거를 대라 막 이런 얘기를 하고 그게 너무 어렵고 그 경찰 컨택하는 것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힘들어요.
아, 네. 네네. 음. 아, 거의 뺏기는 수준이네요.
그래서 그러니까 돈, 그러니까 현찰, 많은 현찰을 갖고 다니는 거는 위험하다.
어. 음. 음. 음.
예, 그렇죠.
아, 저희가 이제 아틀란타에서 한국이 직항이 있어서 굉장히 한국 가기가 편한 도시인 반면에 아, 사실 열다섯 시간 비행이라는 게 괴롭기도 하지만 비행기 값이 또 장난 아니게 비싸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아, 장난 아니죠.
어떻게 좀 아낄 방법, 싸게 사는 팁이 있을까요?
아, 무조건 일단은요, 다른 주에는 없습니다.
네.
다른 주에는 없는데 저희 아틀란타, 예, 여기에서 떠나시는 어, 분들은요, 그 어드밴스라는 거를 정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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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드밴스?
비행기 표를 끊을 때 한 달 어드밴스를 정해서 어, 삼십 일 이전에 안 끊으면 요금이 예를 들어서 지금 거의 비수기, 이제 조금 있으면 성수기잖아요.
네. 음. 네. 음. 네네.
비수기 때 출발하시는 게 천칠백, 대한항공 예를 듭니다. 천칠백이십오 불 돈 현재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런데 이게 한 달 전에 끊을 때 천칠백이십오 불이라는 거지, 이게 내가 갑자기 가끔가다 부모님이 상을 당하시거나 갑자기 가시는 분들이 계셔요.
어. 뭐 급한 일이 있을 수 있죠, 비즈니스도. 음.
그런 분들이 가실 때는 어드밴스가 뭐 일주일 틀리고요, 삼 일 틀리고요, 막 이러고 틀려요.
네. <gasps>
그렇게 돼 보면 마지막 뭐 삼 일도 안 되는 어드밴스면 예를 들어 갖고 천칠백이십오 불 돈이 거의 삼천 불 돈이 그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어머나.
갑자기 가실 때.
어.
그럴 때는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막
자, 지금 한 달 어드밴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한 달 어드밴스를 정한 건 누구예요? 비행사?
<laughs>
아니, 그 항공사?
네, 항공사에서 그렇게 한 거죠.
<laughs> 어.
네, 네.
자, 삼십 일 이전에 끊으셔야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금액으로 어, 이제 그
음. 아, 네. 그거는 이제 대한항공하고 델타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대한항공 델타 특히, 어, 티켓을 사실 수 있고 삼십 일 이내에 이제 기간을 두고 끊으시면 좀 더 비싸게 된다. 그런데 타주는 적용이 안 된다고 얘기하셨단 말이에요.
음. 네, 타주는 어드밴스가 없어요.
그 얘기는 제가 만약에 차, 어, 테네시에 살거나 아니면은 뭐 사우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에 살면
네. 네, 예, 대강 뭐 노스캐롤라이나 쪽인, 그러니까 이게 또 적용이 되는 게요.
네.
어드밴스는 없지만 그 굉장히 요금이 싼 또 그 도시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플로리다, 템파, 올랜도 뭐 이쪽에서 출발하시는 분들, 뭐 잭슨빌에서 출발하시는 분들, 뭐 차타누가나 이제 내시빌 쪽, 그 그쪽에서 테네시 쪽에서 출발하신 분들은 굉장히 요금들이 조금 저렴하세요.
어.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아틀란타를 경유를 해가지고 예 가셔도 아틀란타에서 예를 들어 천칠백이십오 불 돈이 어 그러니까 클래스라는 게 저희 그 무조건 천칠백이십오 불이 아니에요.
저 지금 이해가 안 돼요. 네. 음. 네.
어 뭐든지 클래스가 정해져 있고 그 선에서 좌석이 있을 경우에 제일 싼 음, 좌석이었을 때 그런 거였지, 만약에 이때 손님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가시고 무슨 행사가 있거나 아니면 무슨 홀리데이가 있어서 많이 나간다 그럴 때 그 클래스가 팔, 싼 클래스가 예, 좌석이 없으면 그 다음엔 더 올라가요.
네, 네. 음. 네, 네. 다 팔렸다. 음. 네.
백 불씩 뭐 얼마씩 올라가고 또 주말 주중 조금 요금이 틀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왜 타주에 사시는 분들이 이렇게 가실 때는 더 예, 생각보다 그 저렴한 클래스가 있는데 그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될 이제 커넥션하는 비행기와 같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하실 경우에는 요금이 내려가요.
어, 좀, 좀 이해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경유하면 원래 비행기도 더 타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가격은 좀 싸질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저 템파나 올랜도 쪽에 사시는 분들은 어쩔 땐 되게 럭키인 게 저희는 비행기를 천칠백이십오 불 돈 뭐 굉장히 비싸게 가고 있는데 그분들은 어쩔 때는요 구백 불 돈도 나와요.
오, 네, 네, 음, 네. 말도 안 돼.
<laughs> 그러니 그렇다고 우리가 플로리다까지 저기 가서 내려서 타고 올 수도 없는 거고요.
야, 어, 어. 아, 그럴 순 없는 노릇이고요.
예. 그 대신 또 그런 게 있어요.
어,
근데 이제 만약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들어오는 날짜를 바꾸실 때 같은 클래스, 같은 요금이 있을 경우에는 날짜 한번 바꿀 때 페널티 없이 한번 바꿔줘요.
네네. 음, 네네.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바꿀 때에 그 클래스가 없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예를 들어서 뭐 한 백칠십 불 뭐 페널티다 이런 건데 타주에서 계시는 분들은 클래스 자체가 페널티 적용이 더 조금 더 비싸요.
네. 음, 많이 되는, 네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삼백 얼마라든가 그런 부분도 있고 좌석을 오픈할 때 어, 맨 뒤쪽에 오픈이 되거나 어떤 경우에는 좌석이 아예 미리 오-, 좌석 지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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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또 마일리지가 어, 여기서 아틀란타에서 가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마일리지 입력이 되는데 약간의 뭐 칠십오 퍼센트만 예, 입력이 된다거나 약간의 그 차이는 있지만 그, 그런 게 미미한 게는 있어요.
네, 네. 어, 음,
근데 손님들은 잘 모르시죠.
음, 그렇죠.
예.
저희는 모르죠. 어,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일단 싼 게 중요한 거니까 어쩔 때는.
어, 지금 한 팔백 불 차이가 났거든요.
네.
아까 예를 든 경우에.
네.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저는 달튼에 살아봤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차타누가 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아틀란타 공항에 와서 한국을 간 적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땐 생각을 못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러면 차타누가 사시는 분들은 좋으시겠어요.
네. 네, 네. 어, 그렇죠? 좀 이익이 되시죠?
어, 좀 비교해 보시고, 그러니까 달튼이나 아니면 뭐 카러스빌 이런 정도에 사시는 분들은 차타누가에서 출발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한 얘기네요.
예. 음. 어, 그렇죠. 예, 예, 예.
생각도 못했던 얘기를 지금 팁을 주셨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와서 팁만 주다가 끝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근데 제이씨 여행사의 내년 계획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주세요.
네네. <laughs> 아, 저희 제이씨 여행사 내년 계획 많습니다.
네.
저희가 저번에 이제 삼월 달에 사, 올해네 아직은 꼭 느낌의 내년 같은 느낌이에요.
아우, 작년은 아니죠. 맞아요. 네.
올해 삼, 저기 삼월 달에 저희들이 서유럽을 다녀오셨어요.
유럽. 네.
어, 유럽을 다녀오셨는데 너무 좋고 저희 팀워크, 아, 누굽니까? 제가 모시고 가면 너무 행운이 따른다 그랬잖아요.
<laughs> 아, 그때 이태리 자랑 엄청 했잖아요.
네, 네.
네.
어, 그분들이 너무 좋으셔서 우리 팀들이 너무 이 호흡들이 잘 맞아요.
음, 어, 친구가 됐네, 완전히.
친구 됐어요. 그래서 저희 거의 두 달에 한 번, 어쩔 때는 한 달에 한 번 만나서요.
어, 네, 네. <gasps> 웬일이야.
이야기하고 밥도 먹고요.
네.
무슨 개 아닌 개 조직처럼 우리 회장님도 계시고 너무 재밌어요.
어, 어, 어,
그래갖고 치, 뭘 친척이라고 그럴까? 가족 같은 느낌? 예, 그래서 이분들이 또 모여서 내년 동유럽을 계획을 했어요.
아,
예, 동유럽까지 가자.
<laughs> 어, 좋다.
서유럽 하면 동유럽, 그 다음에 동유럽 다음에 이제 스페인 뭐 이런 식으로 유럽 그게 있잖아요.
네. 네, 네.
단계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동유럽을 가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인하시게 되면은요, 저희 너무 재밌고 너무 좋은 팀워크들이에요.
아, 어, 어, 어.
그래서 거기 조인해서 같이 가는 사월 육일부터 예, 십팔 일까지 십이 박 십삼 일이고요.
언제 출발할 일정이에요? 사월 육 일부터? 네, 네.
어, 동유럽 저희 발칸까지 갔다 와요.
음. 아, 그래요?
네.
발칸 어디까지요?
끝까지. <laughs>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 슬로바키아로 해가지고 다 가고 나중에 저희들이 어, 독, 저기, 네, 독일의 뮌헨으로 들어가고 나중에 오스트리아 베니스, 베, 저기 오스트리아에서 출발해요.
진짜? 네네네. 와, 아니, 아니, 그러니까 동유럽을 해서 지금 발칸까지 갔다 오는 거면은 상당한 일정이네요.
비엔나에서. 네. 십이 박 십삼 일. 네. 이왕 간 거 그 주변에 발칸 또 따로 하려면 돈 많이 들어가고 힘들잖아요.
어, 네. 그렇긴 하죠.
그래서 같이 가는 거고, 예, 미리미리 조금 하시면 비행기 값 저렴하시면 그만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시고요.
어, 어, 와. 음, 음. 네, 네, 네.
또 오월 달에도 옐로스톤 또 있고요.
아, 네.
항상 옐로스톤은 저희들이 굉장히 손님들이 좋아하세요.
어, 네. 진짜.
언제 또 문 닫을지 모르니까, 예, 그거 빨리 이제 또 하시고요.
맞아요. 네. 네. 네.
어, 중간중간에 많이 있지만, 아, 특별히 또, 어, 저희 팔월 달에 알래스카 크루즈.
네. 오.
벌써 한 열, 예, 열 몇 분 벌써 다 아직도 멀었는데 하셨어요.
아우, 알래스카에 눈 녹는데요. 빨리 가야 돼요. <laughs> 어. <gasps> 음, 음.
왜냐하면 미리 비행기표 하시고 미리 하시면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훨씬 싸시거든요.
훨씬 싸요. 맞아요.
그래서 벌써 열 몇 분 되어 있으시고 동유럽도 열 몇 분.
네. 음, 거기도 한 십 일 되지 않나요? 알래스카도?
칠 박 팔 일.
칠 박 팔 일이면 돼요?
네네네.
어디서 출발해요?
시애틀.
시애틀에서.
네.
야, 좋으네요, 여러분.
네.
저는 사실 여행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어딘가 갔다 오면은 마음이 풀려요.
네.
근데 저, 제 주위에는 여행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니, 그런데요.
네.
여행을 가슴이 떨릴 때 가야지. 다리가 떨리면 못 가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좋아하지 않는데도 간다는 소리예요. 저는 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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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너무 막 가고, 가고 싶어, 가고 싶어 하지 않는데도 제가 갔다 오는 게, 갔다 오고 나면 이야기거리가 풍부해져요.
예, 그게 다리가 <laughs> 지금 튼튼하시니까. 예. 그럼요.
그리고 이렇게 가끔 좀 울적할 때 이렇게 기억을 떠올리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여행해서 그, 그 에피소드 같은 거 이야기하다 보면 눈이 반짝반짝 막 즐거워서 그 엔돌핀, 요즘에 다이돌핀이 더 많이 생긴다 그러잖아요.
아유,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음, 어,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참 이 이야기가, 이 말이 저한테 많이 와닿는데 어제는 뭘까요? 어제는 히스토리, 내일은 미스테리, 오늘은 gift present.
어,
선물이에요. 오늘 선물이거든요. 항상 오늘 기쁜, 기쁨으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가장 즐거운 것 같습니다.
아. 아, 늘 나오시면 교훈 하나씩 주고 갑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네.
자, 오늘 제이씨 여행사의 유니스 강과 함께 했는데요. 많은 팁과 함께, 함께 또한 제이씨 여행사의 이천이십 년 여행 계획을 말씀드렸어요. 내년 사월에 동유럽 발칸반도 같이 간다고 하거든요. 사실 동유럽 꼭 가볼 만합니다, 여러분. 어, 서유럽의 그 역사와 동유럽의 역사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한번 가보시면 정말 잘 왔다 하실 거예요. 자, 제이씨 여행사의 유니스 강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바쁜 연말 건강 꼭 챙기시고요. 독감 조심하세요. 안녕히 계세요.